형들, 경제가 진짜 뭔지 말해줄까? 경제는 결국 거래의 집합이야. 내가 무언가를 사면 누군가는 번다. 내가 돈을 쓰는 순간 누군가의 소득이 생기는 구조지. 근데 여기엔 두 가지 방식이 있어. 하나는 생산성, 다른 하나는 신용. 레이 달리오는 말해.
단기적으로는 생산성이 경제를 키우고 단기적으로는 신용이 사이클을 만든다.
예를 들어 생각해봐. 내가 가진 돈은 백만 원이야. 근데 지금 티비를 사고 싶어. 돈이 부족해. 그래서 신용카드로 외상 결제를 해. 이때 나는 미래에 나한테서 돈을 빌려온 거야. 그 순간 나와 카드사 사이에 신용이라는 거래가 생겨. 자산과 부채가 동시에 만들어졌지. 이게 경제의 핵심 구조야. 신용은 단기적으로 경제를 빠르게 성장시켜. 왜냐면 지금 소득보다 더 많이 쓰게 해주니까. 근데 형들 기억해야 해. 신용은 반드시 갚아야 해. 그러니까 미래의 어떤 순간엔 지금보다 덜 쓰고 더 갚아야 하는 시간이 오는 거야. 이게 바로 사이클이 생기는 이유야. 신용을 당겨서 쓸 땐 호황, 갚을 땐 불황. 이게 반복되는 거지. 근데 왜 사람들은 이걸 못 볼까? 너무 가까이서 보기 때문이야. 매일 뉴스 보고 주가 보고 단기 데이터만 보다 보면 이게 사이클이라는 걸 못 느끼는 거야. 자, 다시 정리해보자. 형들, 생산성은 내가 뭔가를 더 잘하고 더 많이 만들고 더 가치 있게 하는 거야. 장기적으로는 생산성이 쌓이고 그게 경제를 진짜로 키워. 하지만 신용은 그걸 미리 당겨서 쓰게 해주는 도구야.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경제가 팽창하는 것처럼 보여. 하지만 결국 사이클을 만들고 언젠가 반드시 되돌아오지. 좋은 신용은 미래의 성장을 위한 투자로 이어져. 예를 들어 트랙터를 사서 농작물 수확량을 늘리고 소득을 증가시키는 거지. 하지만 나쁜 신용은 그냥 큰 티비 하나 사고 아무 수익도 안 만드는 거야. 결국 그 빚은 미래의 나를 짓누르겠지. 경제도 똑같아. 지금의 부가 진짜가 아니고 미래의 소득을 담보로 만들어진 거라면 그게 계속 반복되면 사이클이 생기고 그 사이클은 언젠가 꺾이게 돼. 레이 달리오는 말해.
경제를 이해하려면 신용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먼저 이해해야 한다.